우와, 정말 멋진 일이야. 함께 가고 싶어.
그럼 나만 따라와.
지루한 장면은 덜어내고 중요한 메시지를 더 선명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지금 들려드린 목소리 어떠셨나요? AI가 만들어준 고급스러우면서 자연스러운 목소리였는데요. 오늘은 무료로 AI 음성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 AI 스튜디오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구글 AI 스튜디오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AI 스튜디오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로그인이 되었다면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chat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에 보면 Native Speech Generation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걸 눌러줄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창이 가운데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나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에 있는 창은 음성으로 생성할 스크립트를 입력하는 창입니다. 여기 오른쪽 메뉴의 설정 창도 살펴볼게요. 지금 보면 여기 모델명은 Gemini 2.5 Pro Preview TTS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모드에 보면 single speaker 그리고 multi speaker 이렇게 두 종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Single speaker의 경우에는 말하는 사람이 한 명이 되고요. 나레이션에 유용합니다. 그리고 여기 multi speaker의 경우에는 두 명이 대화하는 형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주로 동화나 뉴스에 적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래에 모델 세팅을 한번 살펴보면 이것은 창의성의 정도를 나타내는데요. 이걸 조정해서 0에 가깝게 조정을 하면 프롬프트에 가까운 음성을 생성해 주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창의성을 가미한 음성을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살펴보면 이렇게 voice를 고르는 창이 보이는데요. 앞쪽에 이렇게 재생 버튼을 눌러보면 음성을 들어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간단하게 목소리의 분위기라든가 톤을 정리해서 적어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Got a project in mind?
Ready to make something amazing? What kind of masterpiece are we aiming for?
이렇게 다양하게 음성을 골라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어, 한국어, 일본어를 비롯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제 한번 음성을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single speaker를 이용해 볼게요. 저는 강의용 영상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전 이렇게 내용을 입력했고요. 옆쪽에서 이제 목소리를 한번 정해줘 볼게요. 창의성의 정도는 1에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voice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저는 남자로 설정을 할 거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고 골라볼게요.
Got a project in mind?
What's a skill you'd like to develop?
저는 이 목소리로 한번 선택을 해보고 여기 Run 버튼을 눌러줄게요.
영상 편집은 단순히 자르고 붙이는 작업이 아닙니다. 바로 이야기를 완성하는 핵심 과정이죠.
지루한 장면은 덜어내고 중요한 메시지를 더 선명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잠시 기다려줬더니 이렇게 아래쪽에 음성이 생성된 창이 보이게 되고 자동으로 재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점 3개를 눌러보면 재생 속도를 정해줄 수도 있습니다. 재생 속도를 조금 빠르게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영상 편집은 단순히 자르고 붙이는 작업이 아닙니다. 바로 이야기를 완성하는 핵심 과정이죠.
이렇게 배속을 조절했더니 음성이 빠르게 재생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가 필요하다면 여기 점 3개를 눌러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웨이브 파일로 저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기 멀티 스피커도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창이 3개가 보이게 되는데요. 스크립트를 맨 왼쪽 화면에 입력을 해주면 알아서 여기 가운데 화면에 나눠주게 되고요. 여기 오른쪽 화면에서 말하는 화자를 직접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동화 형식으로 스크립트를 구성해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지금 오류창이 보이는데 이건 화자를 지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여기 오른쪽 창에 보면 지금 스피커 1번과 스피커 2번이 보이는데요. 여기 스피커 1의 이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여기 제가 만든 동화에는 티나와 미호가 나오기 때문에 스피커 1은 티나로 스피커 2는 미호로 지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설정창에 이름을 작성해 주었더니 여기 이렇게 색상이 들어간 이름이 보이게 됩니다. 그럼 티나와 미호의 목소리도 정해줘야겠죠? 이렇게 보이스를 눌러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What kind of masterpiece are we aiming for?
What's a skill you'd like to develop?
전 이렇게 각각 두 개의 음성을 정해주고 여기 런 버튼을 눌러줄게요.
별이 쏟아지는 깊은 밤, 티나는 어두운 밤하늘을 바라보며 미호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별 너머엔 뭐가 있을까?
나랑 같이 가볼래? 사실 난 달에 가본 적 있어.
우와, 정말 멋진 일이야. 함께 가고 싶어.
그럼 나만 따라와.
이렇게 음성을 생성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재생 속도의 조정이 필요하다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는 점 3개를 눌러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다국어도 지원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영어 스크립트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국의 떡볶이를 소개하는 스크립트를 적어 주었고요. 여기에서 이번에는 이렇게 창의성의 정도를 낮춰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음성을 정해줄게요. 이렇게 음성을 정해주고 여기 런 버튼을 눌러주세요.
Tteokbokki is a popular Korean street food made with chewy rice cakes, fish cakes, and a spicy sweet sauce called gochujang.
이렇게 영어로도 음성을 생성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저작권 부분에서는 개인 창작물로 간주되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여기 음성을 생성하기 위해서 올리는 자료들은 모두 구글 AI 스튜디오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민감한 정보는 입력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AI 음성 생성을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여기 구글 창에 접속을 해서 오른쪽 상단에 구글 앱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Gemini로 이동합니다. 이때 파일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여기 Gemini에게 물어보기 창 아래에 보면 파일 추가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파일 업로드와 드라이브에서 파일 추가 두 가지가 보이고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파일 업로드를 누르고 작성해 놓은 Gemini의 장점 파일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또 만약 드라이브에 파일이 있다면 여기 드라이브에서 파일 추가를 누른 후에 이렇게 Gemini의 장점 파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일을 추가하게 되면 위쪽에 AI 오디오 오버뷰 생성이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이걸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생성 중이라는 창이 보이게 되고요. 조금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장점들 그리고 이렇게 결론에 이르기까지 작성을 해서 넣어줬는데요. 어떻게 음성을 생성해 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요즘 뭐 AI 모델 정말 많잖아요.
네, 정말 쏟아져 나오죠?
그래서 그 속에서 Gemini가 왜 특별한 건지, 그 핵심적인 차별점, 강점이 뭔지 찾아보는 게 이번 deep dive 목표입니다.
음.
이렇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문서로 정리해서 올려주기만 했는데 두 명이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으로 음성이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필요하다면 하단에 점 3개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mp3의 형태로 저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필요하다면 여기 점 3개를 눌러서 대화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생성하게 되고요. 이 링크를 복사해서 원하는 사람에게 전달을 할 수도 있겠죠. 오늘 알려드린 AI 음성 생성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또 한국어를 구사함에 있어서도 어색하지 않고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접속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